워시 바로 앞에 향은 좋지 않은데 옷이 너무 확 줄어가지고 진짜 맛있어. 저거 새우가 사십 개, 아, 사십 개 나오네. 해가지고 이만큼 모았어. 열한 개입니다. 열한 굉장히 맛있다고 하네요.
진짜 맛있대.
이건 더 싸네. 이백 원도 안 됩니다. 시에스타에서 이제 첫 번째 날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조식이 잘 나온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잘 나오는지 고급스러운 호텔식 레스토랑입니다.
한번 내려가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아, 원두.
커피를 이렇게 내리는 거야. 아, 원두를.
오늘은 스파게티가.
어, 오늘 스파게티 김치 들어간 쌀국수 나와서 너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어, 씨에스타 호텔에 나와가지고 바로 앞에 보이는 세탁소에 왔습니다. 세탁소. 저희 어제 그 담시장에서 산 그 옷이랑 저희 이제 빨래할 거리 여기 세탁 좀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가지고 가격대랑 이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어, 워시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 호텔 바로 앞에 세탁입니다. 어, 오픈 시간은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Hello.
아, 무게로 가격 측정한 것 같아. 저 이 킬로그램 조금 넘었고요.
What's your name?
아, name.
Name.
호텔 name 이렇게 적고,
호텔 name이라고? 내 이름이 아니라?
아니 호텔에서 바로 호텔 앞이니까 그 room number.
Uh, room number.
어, 맞아.
일삼공일이?
Uh, hotel now. Hotel.
어, 여기 씨에스타.
씨에스타?
Okay.
갖다 배달해 주시나 보다.
가격이 키로당 삼만 오천 동인 것 같아.
Uh,
이 킬로그램에 칠만 동이니까.
어, 한 시간?
uh, one p m đúng không? one p m.
아, 오후 한 시.
아, one 피엠. 아, 아, 근데 우리 체크아웃 하잖아.
오후, 오후 한 시. 리셉션.
Reception.
아, 리셉션.
리셉션. 어, 리셉션.
네.
Reception. Reception.
오케이, 오케이.
네?
Now, now, now.
Now? 이거 이름.
Uh, Chimano.
아, 오케이.
칠만 동, 오케이.
one p m. No be.
응, 로비.
오케이, 여기 로비, 오케이.
Bây nào, bây nào.
칠만 동이면 우리가 또 얼마지?
삼천오백.
삼천오백 원입니다.
어.
칠만, 이 킬로그램짜리. 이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인데.
십만 원짜리 알겠다.
가격이 그때 다낭에서는 일 달러 정도 하지 않았나?
어, 더 저렴했어?
키로에? 아닌가?
아니야.
비쌌나?
그 호이안이 좀 비쌌던 것 같은데? 다낭은 쌌고 호이안이 좀 비쌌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응. 네, 세탁 주문했고요. 어, 어떻게 갖다 주는지 나중에 한번 결과물 보고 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씨에스타 호텔입니다. 이제 세탁 맡긴 게 와가지고 이제 가져왔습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잘 됐나? 그 이 킬로그램에 저 칠만,
이 킬로그램 살짝 넘었는데 그냥 이 킬로그램로 해주시.
어, 이 킬로그램 해주셨어. 칠만 동인데, 아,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오백, 사천 원 정도 합니다. 잘 됐나? 냄새는.
음. 한 번에 다 같이 방금 건조기 돌려서 온 거라 초코 묻힌 거 잘 지워졌나 볼까?
어, 따뜻하다. 뜨끈뜨끈. 음,
싹 지워졌네.
딱 좋네.
음.
피정도 살짝 들어갔고, 옛날 다낭이랑 비교하면은 다낭은 피정 냄새 진짜 강했는데, 어, 여기는 조금 약하긴 하네요.
음. 향이 진짜 좋았지.
키로 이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낭보다 조금 비싼 것 같은데? 숙박은 나트랑이 좀 싸고 나머지 뭐 네일 아트 이런 건 자-, 살짝 비싸긴 합니다. 담시장에서 사온 거랑 저희가 가져와서 입었던 옷이랑 해가지고 세탁 싹 했습니다. 이렇게, 어, 세탁 저렴하게 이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앞에 세탁소에서 이렇게 옷을 맡겼잖아요. 근데 옷을 입어보니까 옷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이게 많이 작아졌네요. 어, 향은 좋지 않은데 옷이 너무 확 줄어가지고 어, 담시장에서 이런 옷을 산 다음에 옷을 맡기신 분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쪽에는 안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래서 다음 세탁소를 좀 찾아가지고 어, 괜찮으면 어, 다른 곳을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옷이 많이 줄어드니까 어, 이 앞쪽에는 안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트랑 목식당 예약 및 할인 꿀팁입니다. 씨에스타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어, 쭉 가다 보면은 목식당이라고 있는데, 아, 목식당에 왔습니다. 목식당 치즈 갈릭 버터 새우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개죽 나왔습니다.
아, 이게 맛있었어.
이건 온통 다 조개야. 진짜 맛있네, 조개. 새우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맛있겠다. 음, 맛있어. 식당에서 이제 점심 식사를 먹고 롯데마트로 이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오빠 여기는 롯데마트 롯데 골드코스트점이야.
도착했습니다. 어. 아, 여기 롯데마트 골드코스트. 어, 뭐 백화점 가네, 백화점. 사십 개. 아, 사십 개 나오네, 사십 개. 농구게임이야, 농구게임. 한 판에 이백오십 원.
오,
게임을 해가지고 이만큼 모았어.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 안나크레페.
맥주 안주로 진짜 맛있대.
굉장히 맛있다고 하네요. 이건 더 싸네. 이백 원도 안 됩니다. 송후추랑 소금이다, 소금. 이게 싸네, 육백 원. 어, 이걸 많이 사간다고 하네요. 이걸 많이 사간다고 합니다.
이거 많이
담시장에서 구만 동에 샀는데 여기는 판매를 하네요. 바게트빵. 와, 하나에 육백 원입니다. 와, 되게 저렴. 숙소로 이제 이동합니다. 마트에서 돌아다니고 오락실에서 오락 좀 하고 하니까 기진맥진하네요, 기진맥진. 체력 소모 장난 아닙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아, 안쪽이 좀 시원하긴 한데 그래도 계속 서 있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 소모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이제 숙소에 가서 이제 푹 쉬고 나트랑 사 일차 이걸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또 다시 나트랑 오 일차 또 맛있는 이제 맛집이랑 해가지고 다시 어, 하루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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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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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